안녕하세요. 단도박 이선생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말씀드렸듯이 청소년 특집으로 만드는 영상 중에 하나, 왜 청소년은 보호받아야 되는 대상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청소년은 일단은 어른과 다르겠죠. 그러니까 제가 많은 영상들에서 나와 있지만 독립시키라고 하죠. 하지만 그 대상이 되지가 않습니다. 법적으로도요. 미성년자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 청소년 도박 중독 문제뿐만 아니라 청소년 중독 문제는 왜 이렇게 어렵고 중요하냐고 말씀드리자면 청소년들의 뇌 때문에 그렇습니다. 청소년 시기라고 하면 우리 그 중2병, 자, 청소년의 중2병은 뭘 말할까요? 통제가 전혀 안 되고 자기 마음대로 화냈다가 뭐 슬펐다가 감정이 기복이 엄청 심하고요. 막무가내죠. 뭐 오고 가는 것도 없고 논리도 통하지 않고요. 그것이 어떠한 모습이냐면 이 모든 우리 어른들이 이야기하는 그 논리적인 구조가 만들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감정의 지배를 당하는 그 병이 중2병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도박 중독에서 얘기하는 그 전두엽이 활성화되지 않은 상태고 아예 만들어지지 않은 상태라고 보면 될 거예요. 전두엽을 올바른 방향으로 세팅해가는 과정이 그 청소년의 사춘기 이후부터라고들 하는데, 그 시기에 지금 도박 문제가 들어와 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이 전두엽은요, 도파민의 공격에 매우 취약합니다. 그러니까 도파민은 아주 어릴 때부터 우리가 자극을 받으면 나오겠죠. 그러니까 담배, 술, 도박, 성 이런 분들의 도파민이 엄청나게 나오는 것을 그 청소년 시기에 경험을 하면 그 전두엽이 공격을 받아서 전두엽의 올바른 형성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매우 중요한 부분이에요. 전두엽이 왜 중요하냐면 도파민의 공격을 받지 않은 상태에서 올바르게 전두엽이 형성이 되면 그 나이를 20살로 정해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대출도 내 마음대로 받고 여러 가지 그 성인으로서의 가능한 권리가 생기지 않겠습니까? 그게 그 자유는요, 통제가 그 기반이 됐을 때 올바르게 사용할 수 있는데 그 통제가 가능한 브레이크가 만들어지지 않은 상태라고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 폭주기관차 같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청소년을 어떻게든 보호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 전두엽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요. 청소년의 도박 행위는요, 굉장한 도파민이 나오기 때문에 그 전두엽이 완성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상담도 어렵고, 전두엽이 활성화하지 않기 때문에 논리적인 생각도 매우 어려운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상담을 포기한 이유도 굉장한 에너지가 들어가고 그들과 다른 방식의 대화가 가능해야 되는 거죠. 상담이라는 구조는요, 어느 정도 그 대상자가, 내담자가 지적인 능력이 기반되었을 때 가능한 부분이 있는데, 감정에 매우 취약한 부분을 보이는 청소년들이 이 중독적인 사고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겠죠. 그러니까 다른 청소년들을 다 이야기하는 건 아닙니다. 중독에 빠져 있는 경우에는 매우 대화하기가 어려운 상태가 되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청소년은 첫 번째도 보호고, 두 번째도 보호고, 세 번째도 보호 통제입니다. 자, 그러면 부모님들이 그렇게 할 수 있는 권리나 권위, 어떤 지위관계, 높낮이가 있는 가정이 그래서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데, 하지만 작년에 있었던 어떤 교권의 문제, 이런 문제들이 이미 다 드러났잖아요. 이미 그런 가정들은 매우 옛날의 가정에나 가능하고, 요즘 청소년들은 통제 자체가 잘 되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 나오고 있는 듯합니다. 어쨌든 그렇다고 모든 가정이 그런 건 아니니까요. 자, 청소년 도박 문제가 발생하면 어떻게 될까요? 일단은 무조건 분리를 시켜야 됩니다. 청소년이 더 이상 도박을 못하도록 그만한 권리와 권한은 부모님에게 당연히 있고요. 학교에서도 분명히 있습니다. 아이들의 핸드폰을 통제하시고요. 아이들의 돈과 통장을 통제하셔야 되고, 청소년의 가장 큰 문제는 주변입니다. 주변과의 통제, 예, 환경의 통제, 전학 전 매우 강추하고요. 그 다음에 뭐 정신과 입원, 다른 특별한 약이 있거나 프로그램이 있어서가 아니라 통제하기 위해서 입원도 저는 강력하게 권합니다. 이사 당연히 강력하게 권합니다. 하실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일단은 도박 문제가 발생한 그 즉시 모든 것을 통제하려고 노력을 하셔야 합니다. 기본적으로 대화를 통해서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 이 대화가 안 되거나 이미 그 가정의 지휘관계가, 지휘 서열이 많이 망가져 있는 가정 같은 경우에는 큰 소리가 나기 시작하고 청소년들이 반항을 하고 대항을 하고 폭력적인 모습을 보이고 뛰쳐나가거나 이런 행동들이 이어지겠지만, 그거는 다음 편에 다루겠습니다. 그러지 않은 가정에 한해서는요, 부모님이 아직도 부모님의 권한, 이 친구들이 다른 윤리나 도덕, 이런 사회 규범 같은 것을 느끼는 부분들이 망가져 있지 않는 친구들이라 하면은요, 일단은 통제하셔야 됩니다. 통제의 모든 주도권은 부모님이 쥐고 계셔야지 학교 선생님이나 이런 교육 관계자들의 말을 들으시면 안 됩니다. 제가 왜 그분들을 무시하냐면 전혀 준비가 안 돼 있습니다. 과거 영상에 찾아보시면 나오겠지만, 제가 청소년 도박 문제를 처음 그 교육 관계자들과 이야기를 나눈 게 2011년도입니다. 그래서 그 학교들에게 가서 예방교육을 했을 때 예방교육을 거부했던 분들이 교육 당사자, 교장, 교감, 선생님들이었습니다. 듣기가 되게 불편하다는 거죠. 도박 문제가 그리고 없다는 거죠. 도박 중독은 행위 중독이기 때문에 보이는 중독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해 자체가 어려웠던 부분들이기 때문에요. 교육 관계자분들은 또 다른 어떤 다른 면을 생각하고 계시는 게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자식을 보호하기 위해서는요, 부모님들이 완벽한 지식을 갖고 계셔야 되고요. 일단은 청소년 도박 문제가 발생을 했다, 통제를 하시는 환경과 주변 친구들을 통제하셔야 되는 그 부분이 매우 중요한데, 핵심은 부모님이 도박 중독의 심각함을 얼마나 인식하느냐. 내 아들은 다를 거야, 내 아들은 그냥 스치고 지나가는 문제일 거야, 그러고 싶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이미 부모님에게 도박 문제가 드러났다는 것은 과거에 상당한 시간을 진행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녀가 얘기하는 것에 전체를 믿으시면 안 되고요. 이미 행위 중독이기 때문에 그 시작과 지금 드러난 시점까지 상당히 그 잠복기가 있었다는 거죠. 자, 오늘은 이 첫 번째 통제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청소년은 보호를 받아야 되는 입장이고 왜 보호를 해야 되는지도 설명드렸습니다. 부모님의 강력한 그 권위를 바탕으로 한 통제를 하시는 게 첫 번째 부모님이 하셔야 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영상 마치겠습니다.